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롤크리너TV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바포매트 레이드 이 말세의 전투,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음성 없이 공략도 올렸었고 다른 분들도 공략을 많이 올려서 더 이상 이제 공팟으로 했던 뭐 했던 공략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뭐 지금도 힘들게 깨는 파티도 있고 파티마다 구성이 다른 것 같아요. 이게 데미지가 무조건 세다고 좋은 게 아니라 한 명이 줄 수 있는 데미지 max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다들 두루두루 잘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센 사람들이 많은 것보다는 패턴을 정확하게 알고 한 분 한 분 이제 정확하게 뭐 이상한 거에 죽지 말고 다들 안 죽고 잘 때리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일단 이 말세 전투 같은 경우에는 개인 보상, 파티 보상, 레이드 보상 이 세 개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 카니발에 눌러보셔도 뜨거든요. 카니발에 눌러보셔도 뜨는데 개인 보상은 그냥 바포메트까지 클리어만 하면 랜덤하게 다 들어오고요. 레이드 보상은 바포메트를 깼을 때 그 증명을 통해서 이제 경매식으로 입찰을 해서 얻어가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파티 보상은 이제 보스를 깰 때마다 이제 이 소를 제외한 이 플레임 바포매트, 얘 잡고 나오는 플레임 바포매트, 그리고 플레임 바포매트랑 그 다음에 바포매트 잔영, 이 두 마리 잡았을 때 나오는 이 상자, 그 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걸 파티 보상이라고 하는데, 그 파티 보상을 통해서는 결정석하고 스킬북 같은 걸 얻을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 2페팟이라는 게 존재하고, 그 바포매트 잔영까지만 잡는 파티, 2페이지 팟, 뭐 2페팟이라고 불리는 그 파티가 존재를 하고, 각자 직업에 맞고 본인한테 필요한 거를 입찰해가지고 가져가는 방식인데, 이게 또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어요. 그럼 이거를 무조건 나오면 내가 무조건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게 존재해요. 경매를 또 해야 돼요. 경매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경매를 통해서도 내가 그 주사위가 낮거나 경매가 낮으면 이게 언제 또 내가 그걸 먹을 수 있을지 모르거든요. 그걸 또 몇 바퀴를 돌아야 되는지 계산할 수가 없어요. 뭐 계속 나온다 해도 계속 내가 주사위에서 지면 계속 못 먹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 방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효율적인 방법은 아니에요. 그냥 여러 번 도는 게 너무 귀찮은 사람들을 위한 방법입니다. 여기서 저한테 필요한 걸 당연히 입찰을 하면 되고, 필요 없는 것 같은 경우, 스킬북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를 보고 가격이 얼마인지, 잘 팔리는 물건인지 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그냥 3번 받을 수 있거든요. 파티 보상은 개인당 일주일 동안. 그래서 여기서 입찰을 해버립니다. 여기서 입찰을 해버려서 그냥 먹어버려요. 왜냐면 이게 사람마다 좀 틀리겠지만, 저는 여기에다가 여러 바퀴 돌고 막 계속 도는 거를 너무 시간 아까워서 못 하겠더라고요. 그냥 차라리 그 시간에 딴 거에서 돈으로 사겠다, 수정으로 사겠다, 약간 이런 마인드예요. 그럼 이제 이걸 바로 잡아버립니다. 그냥 얘까지 잡는 게 이 2페팟이에요. 그리고 얘까지가 파티 보상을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패턴 같은 경우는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 그냥 이제는 기본적으로 다 하시는 거니까. 누우신 분 살려드리면서 이런 거는, 이게 저는 약간 해야 될 것도 많고 현생도 바쁘고 라이트 유저나 무과금 하시는 이런 바쁜 분들을 위해서 약간 영상을 찍으면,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필요한 거 입찰하고 안 나오면 스킬북, 좀 팔리는 스킬북 있죠. 팔리는 스킬북 먹고 그냥 끝냅니다. 그냥 계속 돌고 막 이거를 못 하겠더라고요. 이게 사람마다 좀 틀리겠지만 이 스킬북도 사람들 잘 팔려요. 이게 잘 팔리는 스킬북은 되게 잘 팔려요. 이게 수정 공급도 은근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한테 필요 없는 그 결정석 먹어서 그냥 팔아버려도 되고요. 사실 자기한테 필요한 것만 입찰하는 게 암묵적인 룰이고 매너긴 한데, 내가 시간이 없다, 아무거나라도 입찰해서 그냥 먹고 팔 거다 하는 분들은 입찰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냥 내 거 아니어도 그냥 팔면 되니까. 그래서 난 시간 없다, 계속 못 돈다, 난 이거 팔아서 그냥 돈이라도 벌래 하면 그냥 입찰해보고 자기가 먹으면 팔아버리시는 분도 많거든요. 저는 그것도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다 바쁘시고 계속 돌기 귀찮고 하실 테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얘를 잡아요. 그러면 뜨죠. 기술. 사실 전 기술이 필요가 없어요. 기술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안 먹겠습니다. 그냥 무속성 스킬북 먹고 빠질게요.
네, 입찰하면 먹었죠? 거의 이런 거 거의 입찰 하긴 하네. 입찰 거의 안 해요. 이 스킬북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차피 이 파티가 여기까지가 끝이었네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파티 보상을 뭘 먹었는지. 사실 이번 주 쓸데없는 것만 먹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환상의시련 눌러서 덱시, 아니, 이거 뭐야. 환상의시련 누르면 여기 떠요. 개인보상, 파티보상, 레이드보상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바포매트를 안 잡은 거고, 이 개인보상 같은 경우는 잡기만 하면 랜덤하게 결정석이 24개가 들어와요. 24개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파티스 보상만 이것만 신경 써서 받으시면 되는데, 자기가 원하는 결정석 입찰하는 거, 이 뭐야 스킬북, 저는 이번 주 끝났죠? 3개. 이거 보시면은 이 마력 하나 받았고, 이것도 사실 크게 필요 없지만 마력 하나 받았고, 무속성 스킬북 이런 것도 그냥 올려놓으면 팔립니다. 이거를 1단계로 만들어서 파셔도 되고, 이거를 합성하셔가지고 2단계로 해서 팔려요. 그러니까 팔리는 거는 수정 공급도 은근히 되거든요. 이게 미기속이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그냥 내가 원하는 걸 못 얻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스킬북으로라도 해서 그냥 바퀴수를 최대한 줄여서 한두 바퀴 만에 끝냅니다. 이게 너무 계속 도는 게 너무 비효율적이라 생각해가지고, 이거 사실 자기가 필요한 거 얻기 위해서 계속 도시지만 원시나 이런 거, 이거 그냥 사실 몇 개 필요하다 하면 수정은 많이 들지만 그냥 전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시간 엄청 많으신 분 아니면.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보상 얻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이 방법이 무조건 맞는 것도 아니고 바쁘신 분들을 위한 방법이니까, 수정이 급하거나 바쁘신 분들을 위한 거니까 그냥 이런 방법도 있다. 굳이 얻고 싶은 거 얻을 때까지 계속 돌아야 되는 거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판단하셔가지고 이것도 괜찮을 것 같다, 나는 수정이 지금 급하다, 이걸로 그냥 수정이라도 좀 벌려고 한다 하면 스킬북 막 올려놓은 거 있거든요. 이 염소성은 좀 안 팔리긴 하지만 그냥 계속 꾸준히 올려놓으면 그냥 팔려요, 언젠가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런 식으로도 진행을 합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본인이 판단하셔서 나는 내가 원하는 거 얻을 때까지 계속 돌 거다, 아니면 이렇게 할 거다, 그냥 이렇게 해서 빨리 치울 거다, 이렇게 결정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